네.
네, 최동익 의원님, 존경하는 최동익 의원님 말씀하십시오.
네, 그 경남 도청을 방문했었습니다. 홍준표 어, 지사를 만나러 갔었는데 그 자리에 그 자리를 비우고 그 부지사가 어, 있었는데요. 그때 분명히 제안을 했었습니다. 어, 경상남도는 홍준표 공화국이 아니다. 대한민국이 속해 있는 나라지 홍준표 지사 맘대로 하는 공화국이 아니다. 그리고 본인이 진주의료원 폐업 이렇게 당당하다면은 우리 한번 그 우리 흔히 사회에서는 끝장 토론을 해서라도 한번 무엇이 옳은지를 한번 가려보자. 어, 그런 토론을 제안을 했었습니다. 그 자리에서. 근데 아직까지 그런 그 토론을 하자, 진주의료원 폐업에 대한 정당성을 한번 논의해보자고 하는데 응답이 없습니다. 그리고 또 진영 장관은 이 우리 상임위 이 자리나 여기 비공식적인 자리에서 누차 이 진주의료원이 문 닫는 일은 없을 겁니다. 최대한 노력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. 그렇다면은 장관이 누차 책임지고 노력하고 문 닫는 일은 없을 겁니다. 라고 이 수시로 여러 차례 발언을 했는데 어제 사태가 벌어졌다는 것은 그 스스로가 무능하다는 것을 입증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복지부 장관이 그 지방의료에 대한 폐업을 최대한 막을 것이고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라고 답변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제 사태가 벌어진 거에 대해서 진영 장관은 책임을 져야 될 부분이 존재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아마 그런 책임 추궁이 있을까 못 나온 것 같은데 앞으로 그 우리가 이제 다음 주면은 열리게 되는데 우리 상임위가 그 자리에서 분명히 홍준표 지사도 와서 자신의 한 일에 대한 정당하다면 와서 떳떳이 밝히고 그리고 진영 장관에 있어서도 이런 사태에 대해서 공인으로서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